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충남 보령시 성주면 화장골길 57-228에 있는 성주산 자연휴양림을 소개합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은 1993년 개장했으며 500만 제곱미터에 펼쳐져 있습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은 차령산맥이 빚어낸 아름다움이 뛰어난 곳입니다. 성주면 성주리 화장길 계곡은 4km에 이르는 울창한 숲이 장관인 계곡으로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화장골이란 이름은 성주산 일대에 모란형 명당자리가 8곳인데 그중 하나가 이곳 화장골에 감추어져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은 도로를 덮고 위락시설을 갖추고 있어 관광명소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우거진 숲과 맑은 물이 감도는 구곡 계곡은 선경을 연상케 합니다. 아름다움의 극치를 이루는 가을 단풍은 신비롭기 그지없다고 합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의 넓은 편백숲에서 걷고 쉬고 산림욕을 할 수 있습니다. 편백나무 숲과 연결된 피톤치드 오솔길은 건강한 산림욕을 즐길 수 있고 청량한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명상할 수 있는 자드락길이 있습니다. 휴양객이 편히 쉴 수 있는 시설인 산림문화휴양관, 숲속의 집, 등산로, 물놀이장, 야영장, 주차장이 있습니다. 피톤치드란 희랍어의 phyton, 식물의 와 cide, 죽이다 라는 단어가 합해서 생긴 말로서 식물들이 병원균, 해충, 곰팡이와 같은 방해물로부터 저항하기 위해 분비되는 물질입니다. 산림욕을 통해 피톤치드를 마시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장과 심폐기능이 강화되며 살균작용도 이루어집니다. 숲 가장자리를 기준으로 100m 이상 깊이 들어간 숲일수록 피톤치드가 많이 방출된다고 합니다. 피톤치드 효능은 뛰어난 항균, 살균 작용이 있으며 악취를 중화시키는 탈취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줘 숙면을 잘 취하도록 해줍니다. 피톤치드의 성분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의 수치를 급속도로 낮춰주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며 감기, 비염, 천식에도 큰 보탬이 됩니다. 피톤치드가 뇌를 안정시켜주며 기억력과 집중력을 증가시켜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 자극 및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진정시켜주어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에서 가장 좋았던 건 단연 편백숲길이었습니다. 숲길을 걷는 내내 공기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향긋하고 맑았습니다. 편백나무 특유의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데 그냥 숨 쉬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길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서 가볍게 산책하듯이 걷기 좋았고 중간중간 들리는 새소리나 바람소리도 참 평화로웠습니다. 어떤 구간은 나무가 하늘을 가릴 정도로 빽빽해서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살짝 내려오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걷다 보면 몸도 마음도 조금씩 가벼워지는 기분이 들어 굳이 어딘가 도착하지 않아도 그냥 걷는 그 자체로 충분했습니다. 자연이 주는 위로를 오랜만에 제대로 받았습니다. 그 숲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천천히 걸어도 괜찮아. 여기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편백의 향, 그리고 고요한 쉼. 도심에서 벗어나 딱 하루쯤 나한테 집중하고 싶은 날 성주산 편백숲을 거닐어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걷기만 해도, 나무 아래 앉아만 있어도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